안녕하세요. Aging Story입니다. 오늘은 나이 들어 외국에서 돌아오는 역이민 은퇴자들 이야기를 좀 해볼까 하는데요. 젊어서 한국 싫다고 외국으로 이민가 그 나라에서 세금 낼 거 다 내고 이제 늙고 병들자 고국이라며 한국으로 돌아와 국적 회복하고 의료 혜택에 기초연금까지 받는 노인들은 정말 싫다고 말하는 젊은이들이 많다고 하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젊어서 한국 국적 포기하고 외국에 살다 나이 들어 다시 돌아오는 역이민 은퇴자들에 대한 생각들이 어떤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오늘 이 영상을 만들게 된 계기가 있었는데요. 얼마 전 외국 은퇴자들에 관한 정보를 검색하다 역이민 은퇴자에 관한 한 커뮤니티를 보게 되었습니다. 현재 미국에 거주하는 한 여성분이 자신의 남편이 곧 은퇴하는데 한국으로 다시 되돌아가고 싶다는 내용의 글을 올렸는데요. 이 글에 댓글을 단 젊은 사람들 대부분은 나이 들어서 한국으로 돌아오는 역이민에 대해 매우 부정적이었습니다. 댓글 내용을 간단히 요약하면 이렇습니다. 어떤 이유로든 우리나라가 어려울 때 외국으로 이민가 살며 그 나라에 세금 낼 것 다 내고 잘 살다가 이제 은퇴하고 가진 재산은 외국에 사는 자식들한테 대부분 물려주고 한국에서 의료 혜택이나 받으며 여생을 보내겠다는 생각은 이기적이라는 비판적 댓글이 대부분이었는데요. 이 커뮤니티 댓글이 요즘 젊은 세대들의 일반적 생각인지 궁금해 이와 관련된 글들을 좀 찾아보았습니다. 역이민 은퇴자 문제와 관련된 논쟁은 예상보다 많았습니다. 몇 개 소개하면 이렇습니다. 한 블로그에 미국에서 거주하는 이민자가 올린 글인데요. 저도 은퇴할 나이가 되면 미국을 떠나 한국에서 살고 싶은 마음입니다. 미국에서는 말도 여전히 통하지 않고 국적 회복도 미국만큼 어렵지 않은 건 물론이고 의료나 편의시설이 더 좋은 건 말할 필요도 없는데요. 또 한국에 살아도 미국 소셜 시큐리티 연금은 물론이고 사공일 케이 연금도 받을 수 있어 역이민을 생각하고 있다라는 내용입니다. 하나 더 보겠습니다. 자신이 미국에 거주하는 은퇴자라고 신분을 밝힌 분은 역이민 은퇴자에 대해 여러 오해가 있다고 합니다. 한국과 미국의 복수 국적을 가진 사람이 은퇴하고 한국에서 거주하며 미국의 소셜연금을 받고 생활하는 경우 소득세는 물론 미국에 내지만 한국에도 건강보험료를 내야 하는데 그 보험료는 한국 노인들보다 더 많을 것이고, 또한 역이민 은퇴자들이 한국에서 취업해 경제활동을 하지 않기 때문에 한국 노인들과 일자리를 두고 불편하지 않을 것이며 오히려 소비 증진에 기여할 것이라는 의견을 제시했습니다. 이런 블로그 글에 우리 젊은 세대들이 단 댓글 내용을 표현을 좀 순화해서 소개하면 이렇습니다.
실제 한국으로 돌아올 때 재산을 얼마나 가지고 올지도 의문스럽고, 사실 재산은 외국에 사는 자식들한테 거의 다 상속하고 연금 정도 가지고 올 것이 분명한데 그것이 지역 경제에 도움이 될지, 어쨌든 젊어서 한국 국적 버리고 외국 가서 살며 그 나라에서 세금 낼 것 다 내고 이제 나이 들어 외롭네 어쩌네 하며 한국 국적 회복하겠다는 건 기회주의가 아닐까 싶다며, 가뜩이나 한국에도 노령 인구가 많아지는데 젊은 사람들이 뜬금없이 이 사람들을 위해서 세금을 더 내야 한다는 건 절대 반대한다는 내용입니다. 이런 젊은 사람들 댓글에 공감한다는 나이 든 분들도 있었는데요. 외국 살다 돌아온 사람들이 소비를 하기 때문에 지역 경제에 도움이 된다고 하는데 미국에서 받는 소셜연금 정도로 생활한다면 과연 얼마나 도움이 될지 의문스럽고, 무엇보다 갈수록 저출산으로 세금 낼 젊은이들이 줄어드는 추세인데 평생 외국에서 살다 온 노인네들 병원 치료비를 자기 자식이 아니라 이 땅에 사는 내 젊은 자식들이 벌어서 감당하는 건 부당하다며 나이든 자신도 반대라는 의견을 달았습니다. 그리고 미국에서 이십 년 동안 살고 있지만 한국 국적을 포기하고 싶지 않아 영주권자 신분이라는 한 주부는 자신도 미국에서 이민자 신분으로 살고 있지만 한국의 젊은 사람들이 역이민 은퇴자들을 싫어하는 이유에 공감이 된다며 한국 사회 발전에 기여하지 않은 사람이 그 발전의 혜택을 쉽게 누리려고 해서는 안 된다며 반대 의견을 댓글에 달았습니다. 물론 그렇다고 역이민 은퇴자들에 대해 모두가 부정적인 건 아닌데요. 미국에 사는 가난한 한인 노인들이 한국의 의료나 복지 혜택을 누리기 위해 다시 한국으로 돌아간다는 댓글에 반박하는 글도 있었는데요. 미국에서 노인들은 메디케어라는 제도 덕분에 병원비 낼 필요도 없고 소득이 없거나 저소득층 노인들은 저비용으로 임대주택에 살 수 있기 때문에 정말 가난한 노인들은 한국보다는 미국에 남아 사는 게 더 많은 복지 혜택을 받을 수 있다며 가난하기 때문에 의료 혜택 때문에 한국으로 돌아간다는 말은 전혀 사실이 아니라고 강조합니다. 실제 미국에서 가난한 은퇴자들은 한국으로 돌아가고 싶어도 한국에서 집값이나 물가 생각하면 돌아갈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하나만 더 보고요. 역이민 은퇴자와 관련된 자료들을 좀 알아보겠습니다.
지난해 십이월 국내 한 언론사가 발행하는 미주신문에는 한국으로 떠나는 한 은퇴자의 이민 생활을 보도했는데요. 간단히 소개하면 내용은 이렇습니다. 미국 엘에이에서 작은 스시집을 운영하던 올해 육십육 세인 허모 씨가 그 주인공인데요. 허 씨가 미국 생활을 끝내고 한국으로 돌아가기로 결심한 이유는 미국에서 이십삼 년을 살아도 편하지 않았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이분은 아이엠에프 금융위기 당시 다니던 회사가 문을 닫아 미국으로 이민을 가게 되었고 엘에이에서 이십 년간 스시집을 운영하며 두 자녀를 모두 결혼도 시켰지만 자신의 미국 생활은 마치 섬에 갇혀 살아온 것 같다고 말했습니다. 한국으로 떠나며 한국에서 말이 통하는 또 다른 외국인이 될 수도 있기에 한국 생활에 잘 적응할 수 있을지 걱정이라는 말을 남겼다고 합니다. 어떻습니까? 그럼 이와 같이 한국을 떠나 외국에 살다 다시 되돌아오는 사람들은 얼마나 될까요? 법무부와 재외동포청에 따르면 영주권 등 해외 장기 체류 자격을 취득했다가 다시 우리나라로 돌아오는 영주 귀국자 수는 이천십구 년 천사백칠십팔 명에서 지난해 이천이십삼 년 천칠백사십이 명으로 매년 증가하고 있고요. 이천십일 년 복수 국적이 허용된 후 전체 국적 회복자의 팔십오 퍼센트가 육십 대 이상으로 특히 미국에서 돌아온 사람이 가장 많았다고 합니다. 미 사회보장국 발표에 따르면 이천십구 년 육천팔백십칠 명의 한국계 미국 국적자가 소셜연금을 받아 한국에서 살고 있고, 이는 미 사회보장국이 한국 관련 통계를 처음 발표한 이천육 년에 칠백삼십이 명과 비교하면 무려 여덟 배 이상 늘어난 수치라고 합니다. 우리나라에서 이민 선호도가 높은 캐나다에서도 나이든 은퇴자의 역이민이 많아지고 있는데요. 올해 초 캐나다 연방통계청에 따르면 캐나다에서 이십 년 이상 거주한 한인 중에서 한국으로 역이민한 비율은 대략 이십이 퍼센트 정도 된다고 합니다. 이처럼 미국과 캐나다 자료에서 볼 수 있듯이 역이민 은퇴자들은 앞으로도 매년 증가할 것으로 보이는데요. 실제 한국으로 돌아와 살고 있는 은퇴자들의 심정은 어떨까요? 한 은퇴자의 글입니다. 나이 들어 한국으로 돌아오는 사람들 대부분은 고국이 그리워서 돌아올 것입니다. 젊어서는 어떻게든 살아야 하니까 그 세월을 견뎌냈지만 나이가 들수록 자기가 태어나고 자란 곳이 생각나는 건 당연하지 않겠습니까? 자식들도 성장에 걱정할 것이 없고 한국에서 뭔가 혜택을 기대하고 돌아오는 사람은 드물다고 생각합니다. 이십 년간 이민생활을 끝내고 돌아온 한 은퇴자도 같은 심정인데요.
지난 칠 년간의 역이민 생활은 아주 행복했습니다. 책도 많이 읽었고 미국에서 누리지 못했던 여행이나 음식, 자유로움을 만끽했습니다. 덕분에 건강도 되찾았고 스트레스가 적다 보니 성격도 조금은 너그러워진 것 같습니다. 이처럼 나이 들어 한국으로 돌아오는 이민 일 세대들은 대개 경제적 이유로 떠나서 엘에이에서 스시 가게를 하고 돌아온 허모쇼의 말처럼 소매업이나 자영업을 하며 마치 섬에 갇혀 살아온 사람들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우리도 어릴 때 고향을 떠나 도시에서 살다가 나이 들어 고향으로 돌아가 살고픈 그 심정과 마찬가지가 아닐까 싶은데요. 결국 이들이 우리 사회에 감사하며 남은 생을 잘 보낼지 아니면 한국말 하는 외국인으로 살아갈지는 본인들의 몫이 아닐까 싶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